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이일 큐티 말씀입니다. 스가랴 구 장 구 절로 십칠 절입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 끝까지 이르리라. 또 너로 말할진대 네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네 갇힌 자들을 물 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내가 유다를 당긴 활로 삼고 에브라임을 끼운 화살로 삼았으니 시온아, 내가 네 자식들을 일으켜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하며 너를 용사의 칼과 같게 하리라. 여호와께서 그들 위에 나타나서 그들의 화살을 번개같이 쏘아내실 것이며 주 여호와께서 나팔을 불게 하시며 남방 회오리 바람을 타고 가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호위하시리니 그들이 원수를 삼키며 물맷돌을 밟을 것이며 그들이 피를 마시고 즐거이 부르기를 술 취한 것 같이 할 것인즉 피가 가득한 동이와도 같고 피 묻은 제단 모퉁이와도 같을 것이라. 이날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곡식은 청년을, 새 포도주는 처녀를 강건하게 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본격적인 메시아의 예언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쉽게 알 수 있는 것은 이 말씀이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실 때의 모습을 그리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이 예언의 성취자로 오셨죠. 예루살렘의 운집한 군중들이 종려나무를 흔들며 호산나 찬양을 불렀던 것처럼 시온의 딸들과 예루살렘의 딸들이 기뻐하며 즐거운 노래를 부릅니다. 그 이유는 참된 왕이 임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이전의 왕들과는 달랐습니다. 이전의 왕들은 판단을 굽게 하고 백성들을 착취했으며 교만하여 하나님을 대적하기까지 했지만 메시아로 오실 왕은 공의로 통치하시며 백성들에게 구원을 베푸시며 거기다가 겸손한 분위기까지 하십니다. 우리가 그분의 백성으로 살기에 합당한 바로 그런 왕이시죠. 그분의 통치 아래 모든 백성은 차별을 당하지 않을 것이며 평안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타신 나귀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나귀는 본래는 높은 사람들이 타는 짐승이었습니다. 사사기에 보면 야일이라는 사사의 아들 삼십 명이 어린 나귀 삼십을 탔다고 하고 있고, 압돈이라는 사사는 아들 사십 명과 손자 삼십 명이 있어 어린 나귀 칠십 마리를 탔다고 하며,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도 나귀를 탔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창세기에 보면 야곱의 축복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가 앞으로 왕이 나올 유다 지파에 대해서 이렇게 축복합니다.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그의 나귀를 포도나무에 매며 그의 암나귀 새끼를 아름다운 포도나무에 맬 것이며. 이 말씀을 보면 나귀는 유다의 왕조를 상징하는 짐승으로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사사시대를 지나 왕조시대에 들어서면서 나귀는 더 이상 높은 사람을 상징하는 짐승이 아니었습니다. 말이 나귀를 대신했죠. 나귀는 보통 사람들이 타는 짐승이거나 그저 짐을 실어 나르는 짐승이 되었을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의 축복 장면에서 볼 수 있듯이 나귀라는 짐승은 메시아에 대한 기대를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한 짐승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에서 왕이 나귀를 탔다는 것은 단순히 겸손한 왕, 평화의 왕만을 의미하는 것을 넘어서서 오실 왕이 바로 메시아일 것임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이 말보다 메시아인 예수님을 더 잘 표현할 수 있는 말이 있을까요? 여기서 겸손하여서 라는 말의 본래 뜻은 가난하여서 라는 뜻입니다. 겸손하다는 표현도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지만 가난하다는 표현도 예수님을 나타내는 말이죠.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가난하게 되신 것의 극치의 사건은 바로 십자가 사건이죠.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은 극한 가난에 처하셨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가난해지심은 이사야가 예언한 메시아의 예언에 일치하고 있죠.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주님은 왕이신데 왜 스스로 가난해지셨을까요? 바울은 계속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주님이 나귀를 타셨다는 것은 왕이시지만 세상의 통치 방식을 따르지 않으시겠다는 뜻입니다. 세상의 왕들은 전쟁을 통한 평화를 말하지만 주님은 병거와 말을 끊으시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십니다. 모든 폭력적인 도구들은 주님께 더 이상 없습니다. 그렇다면 주님은 무엇으로 통치하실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권위 있는 그분의 말씀입니다. 주님은 말씀으로 이방 사람들에게 평화를 전하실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이죠. 복음 안에 담긴 주님의 말씀은 힘이 있어 그의 말을 듣는 사람이 모든 무기들을 버리고 그분이 말씀하시는 화평을 따를 것입니다. 바다에서 바다까지, 강에서 땅끝까지 이 복음이 전해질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그의 평화의 통치를 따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늘 부르는 찬양의 가사가 이 비전을 노래하고 있죠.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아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 화평왕. 어둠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이 화평은 억눌렸던 자를 해방하는 일을 포함합니다. 이사야는 메시아가 오셔서 하실 일에 대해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예, 이 자유와 해방은 십일 절의 말씀처럼 언약의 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이것은 분명 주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성만찬을 생각나게 해주는데요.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었죠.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는 우리의 죄를 사하신다는 언약의 피입니다. 이 피로 말미암아 우리를 억눌렀던 모든 죄책과 두려운 죄의 형벌로부터 해방되었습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사는 것은 물 없는 구덩이에 갇혀 죽을 날만 기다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언약의 피로 물 없는 구덩이에서 놓임을 받게 하시고 안전한 요새와 같은 하나님의 품으로 우리를 인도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근본적이고 진정한 화평을 누리게 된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이것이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전하신 화평의 복음입니다. 십삼 절의 말씀은 어떤 특정한 사건을 예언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유다를 당긴 활로 삼고 에브라임을 끼운 화살로 삼았으니 시온아, 내가 네 자식들을 일으켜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하며 너를 용사의 칼과 같게 하리라. 시온의 자식들이 헬라의 자식들을 친다는 것은 아마도 주전 백육십칠 년 반헬라화의 기치를 들고 일어났던 마카비 혁명을 떠올리게 하기에 충분하죠. 이 혁명으로 유대인들을 괴롭혔던 안티오쿠스 사 세를 몰아내고 자치정부를 세웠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여기 성경에서 말하는 궁극적인 평화는 아니죠. 그 나라도 백 년 정도만 유지되었을 뿐입니다. 주전 육십삼 년에 로마에 의해 다시 예루살렘이 점령을 당했죠. 그러므로 십삼 절의 말씀, 곧 시온의 자식들이 헬라의 자식들을 친다는 것은 복음으로 나온 하나님의 자녀들이 헬라로 대변되는 세상의 나라들을 정복해 나가는 과정을 뜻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싸움은 영적 싸움이고 또한 복음이 전파되는 과정이죠.
그러나 이 싸움은 단지 우리들만의 싸움이 아닙니다. 십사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복음을 전파하는 이들 위에 나타나셔서 화살을 번개같이 쏘아내시며 나팔을 불게 하시며 남방 회오리 바람을 타고 가시면서 우리를 호위하실 것이고 원수들을 삼키며 물맷돌을 밟아 그들의 피가 마치 제단에서 흘리는 제물의 피처럼 많게 하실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의 상징적인 표현으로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도우셔서 이 세상에서 큰 승리를 얻게 하실 것이라는 말씀이죠. 그렇습니다. 복음을 전파하는 것은 우리의 싸움이 아니죠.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 하셨으니 이 싸움이 하나님의 싸움임을 믿고 그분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주님께서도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분으로 복음을 전파하는 자들과 함께 세상 끝날까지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복음의 승리를 믿을 수 있는 것이죠. 십육 절은 그 싸움의 결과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싸움의 목적은 승리가 아닙니다. 우리의 싸움의 결과는 구출이요, 해방이요, 구원이어야 하는 것이죠. 십육 절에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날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서 빛나는 존재가 누구인가요? 바로 구원받은 자들이죠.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들은 본래는 죄인에 불과하지만 구원의 결과는 놀랍습니다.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의 피로 깨끗하게 하시고 왕관의 보석과 같이 여호와의 땅에서 곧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서 영원히 빛나는 존재로 새롭게 빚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보니 어릴 때 부르던 찬송가가 생각이 나네요. 샛별 같은 그 보배 면류관에 달려 반짝반짝 빛나게 비치리로다. 또한 십칠 절에 축복의 말씀을 주시는데요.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곡식은 청년을, 새 포도주는 처녀를 강건하게 하리라. 형통함의 복과 강건함의 복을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여기서도 성찬의 모습이 보이는 것 같죠? 곡식이 빵을 의미한다면 빵과 포도주는 육적인 양식일 뿐 아니라 영적인 양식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파하고 복음을 받은 사람들이 구원을 얻은 것과 같이 또한 복음은 우리를 살아나가게 하는 힘입니다. 그 능력의 말씀 안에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형통할 것이며 아름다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위해 가난해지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부요함이죠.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할 때 자기에게 절하면 세상 권세를 주겠다고 했었죠. 그러나 예수님은 세상 권세를 거부하시고 겸손하게 십자가를 지시는 것을 선택하셨습니다. 그것을 통해 우리를 왕관의 보석처럼 빛나는 존재가 되게 하셨고 우리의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형통하고 강건한 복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 그대로죠. 그렇다면 이 말씀에 비추어 나는 어떤가요? 주님 앞에 이렇게 찬란하게 빛나는 특별한 존재로, 주님의 사랑을 받는 존재로, 아름답고 형통한 존재로 살아가고 있나요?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부요하게 하시기 위해 가난하게 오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병거와 말과 활이 아닌 오직 주님의 복음의 힘으로 세상을 정복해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보여주신 평화의 방법으로 가난하고 또 겸손하게 서로 사랑하며 이 평화의 나라를 이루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저의 영혼이 보석처럼 찬란하게 빛나는 존재로, 아름답고 강건한 존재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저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